네, 라이트쎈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백삼십이 번 연습 문제입니다. 자, 십삼분의 삼을요. 십분의 에이원, 십 제곱분의 에이투, 십삼의 십의 삼승분의 에이쓰리 쭉쭉쭉 이렇게 표시했습니다. 자, 에이원, 에이투, 에이쓰리 오십 번 항까지 다 더하라고 했거든요. 자, 일단은 좌변에 있는, 아이고, 어, 좌변에 있는 요 녀석을 보면은 삼 나누기 십삼이잖아. 그치? 삼 나누기 십삼을 해볼게요. 어떤 수가 반복되는지. 그럼 여기 두 번 들어가요. 여기 세 번 들어가겠죠? 삼십구. 여기는 어, 안 들어가네. 영 한 번 써야 되고요. 여기는 몇 번 들어갈까? 음, 일곱 번 들어가나? 구십일이니까 네, 이렇게 되겠고요. 자, 구십에는 여섯 번 들어가겠다. 칠십팔. 그러면 백이십에는 몇 번 들어가나? 음, 아홉 번 들어갈까요? 네, 삼, 구, 이십칠, 일, 구는 구, 백십칠. 네, 삼십. 어, 삼십 다시 반복이구나. 아, 그럼 십삼분의 삼이라는 거는 영 점 이삼 영 칠 육 구라는 애가 반복해서 나오는 애네요. 그런데 소수 첫 번째 자리가 뭐야? 이죠. 소수 두 번째 자리가 뭐야? 삼이죠. 소수 세 번째 자리는 뭐야? 영이죠. 그럼 이, 삼, 영, 칠, 육, 구 이런 애가 여섯 개가 반복이잖아. 이, 삼, 영, 칠, 육, 구 여섯 개가 반복인데 그러면 에이원은 이 녀석, 에이원, 에이투, 에이쓰리, 에이포, 에이파이브, 에이식스 얘네가 반복이거든요. 그럼 육 번까지 반복이니까 다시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 이렇게 반복될 거 아니야. 근데 오십 번까지 가라 그랬고요. 여섯 개씩 반복되는 애가 몇 번 나와야 되겠어? 전체 오십 개 안에는 여섯 번인 애가 한 줄, 두 줄, 세 줄, 네 줄, 다섯 줄, 여섯 줄이 나올 거야. 아니다, 더 나오겠다. 그쵸? 여섯 개씩 여덟 번이 나와야지. 여섯 개씩 여덟 번이 나오면 사십팔 개의 수가 있는 거니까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여섯 개인 애가 여덟 줄 나오면 사십팔 개의 수를 더하게 된 거고요. 그럼 여기가 사십구, 오십 이렇게 되는 거지. 아, 그러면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영 더하기 칠 더하기 육 더하기 구 이런 덩어리가 모두 여덟 번 나와야 되네요. 다 더하라고 했으니까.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와